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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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는 모든 파마스를 무시하지 마라.
You're a fucking pussy.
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 나도 푸시가 될 수밖에 없다. 너라도 쫄걸? 이거 쓰면 초대받았어. 이거 초대받으면 나가지지. 까자. 이씨. 까자. 까자. <laughs> 자꾸 초대하네. 드디어 그날인가. 오랜만에 또 무장경매를 할까 합니다. 자, 무장경매 오픈하겠습니다. Let's go!
후장 삼백오십칠 단 총열 라구드 조준경 개머리판 스네이크샷.
총기는 브로엔.
브루엔. 이게 컴펜에다가 호라이즌, 용병, 코로넨 프로, 어, 코로넨 프로 이백 발 벨트? 어? 너무 평범한데? 어, 그래요? 좋은데? <laughs> 좋은데요? 일단은 뭐 아까 전에 분무장 나왔으니까 분무장 삼오칠, 단총열, 라구드, 조준경. 이거 얼마인지 적어줘야지. 어? <laughs> 드라고노프 삼 배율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야, 이 개새끼야. 아, 드라고노프. 아, 이게 씨. 아, 어딨어 드라고노프. 어딘지도 까먹었네. 여기 있네 드라고노프. 혹시 파츠는요? 나머지 파츠는? 그게 중요해. 언급이 없으니까 없는 거라고? 설마. 아, 설마. <laughs> 아, 자유. 아, 다행이다. 아무리 삼 배율이라도 좀 거시기한데 이게. 일단 여기다가 파츠 다 맞춰봐도 왜 이렇게 기냐 얘는 또. <laughs> 창이 <laughs> 그냥 주창됐는데요 이거? 아니 모니터 이 길이가 뭐야 이거. 어이씨.
총으로 찔러 죽이는 건가요? 키키으.
아니 이거 이거 찔러도 <laughs> 죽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 정도면 찔러도 죽는데? 자, 일단 그러면은 파츠 자유 육만 원이었죠? 자, 더 이상 안 나오나요? 아까 그 브루에는 어디 갔어? 칠만 원? 어, 이거 드라고노프가 밀리는데요 드라고노프 선생. 그럼 이제 더 없는 걸로 보고 세 번 부르겠습니다. 주무장 세 번 부를게요. 주무장, 주무장, 주무장. 자, 주무장 낙찰됐습니다. 주무장 칠만 원에 오랜만에 무장경매 치고는 좀 정상적인 무장이 나왔어요. 주무장. 아! 드라고노프가 분무장을 노려버리네 이걸. 이 특전은 오버킬이 되는 거야 이러면은. 혹시 탐나는 사람 없나요? 자기는 분무장이랑 특전 이 번도 노린다.
모던 파마스 탐지 플러스 포지텍 초경량 플러스 동선 서프레서 플러스 육십 발 플러스 고무.
어? 네? 아, 잠깐만요. 모던 파마스? 에이, 씨마. 아, 죄송해요. 아, 나도 모르게 그만. <laughs> 아, 나도 모르게 그만. 더는 없나요, 혹시? 잠깐만요. 우리 드라고노프자 어디 가셨죠?
그는 굴라그에 있습니다.
<laughs> 무장 낙찰하겠습니다. <laughs> 십만 원에 해갖고 특전 세 가지를 해주셨어요. 근데 원래 이러면 안 돼. 딱 한 번 봐줄게. 십만 원이나 하셨으니까. 자, 일단은 특전 이렇게 됐거든요. 특전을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사주경계까지 됐으니까 자, 이렇게 가고 특전에다가 이제 소비하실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. 땡땡땡! 자, 특전 낙찰! 하이에나의 증폭.
살상장비 세열 수류탄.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브루엔. 소녀전선 세팅이에요.
네? 어, 자, 일단은 네, 오퍼레이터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퍼레이터. 오케이. 어, 가봅시다. 아, 오. 일단 얘는 괜찮아. 얘는 몰라. <laughs> 얘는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 잠깐만, 줌, 줌 속도가 이상해? 어? 어, 무장 뽑았다. 어? 어? 나름 쓸만할지도? 어, 나름 괜찮을지도? 브루에는 좀 괜찮네. 어, 너무 내가 쫄았던 거에 비해서는 괜찮은데? 약간 차 한 대가 더 오는데? 오! 오! 괜찮네. 근데 파마스는 뭐 애매하지 않을까? 와, 이거 맞냐? 이거 사고 가자. 무인정차기. 어. 아, 야, 쭉쭉 도망간다, 저거. 내가 방법이 없어, 이거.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, 근데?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탄이 없다. <laughs> 탄, 탄 소비가 너무 심한데요? 이쪽으로 올라가겠다. 근데 얘 잡으면 여기서 사면 되겠다. 잡을 수 있으면은. 여기 안에 있나? 아, 저기 있다.
어. 이게 아닌데. 중독으로 고통받으실 줄 알았는데.
아! 아! 큰일 났다 이거. 아까 걔다, 그치? 아, 얘 나오면서 긁어? 뭐야? 아, 그냥 핑차였구나. 어이씨. <laughs> 답도 없다. 에이, 싸우니까. 아, 아까 전에 내가 괴롭히던 애다. 일단 무장도 잠겨서 없어요. 돈도 없고. 이천이백 원. 오, 케이에스피 뭐야 이거. <laughs> 왜 여기서도 삼 점 사가 나와. 아씨. 이거라도 해야겠다. 일 분 안에 차 타고 딱 나가면 되지 않을까? 주변에 차가 많네 근데? 오지마 제발. 총 없어. 멀리 멀리. 잠깐만. 안 왔으면 좋겠어 난. 난 너가 안 왔으면 좋겠어 일로. 이거 될까 근데? 시간 안에? 아, 뭔가 불안해. 어, 뭐야? 어, 잠깐, 서버가 이상해요. 왜 그래? 잘하고 있잖아 나. 서버가 이상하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 오케이. 일단 돈은 됐어요. 일단 돈은 됐거든요. <laughs> 근데 무장을 뽑아야 돼. 어, 불안불안한 위치예요 저기. 아, 그러지마! 하지마 이 개새끼야! 어이씨. 잠깐만. 그러면 부활키트 딱이다. 됐다. 출발. 열세 명 잘하면 한 큐에 끝나. <laughs> 어, 한 큐에 끝나는 것만큼 또 행복한 건 없지. 어, 스나다. 그럴 때 이럴 때 잠깐만, 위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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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오.
와! 잠깐만, 뒤에 옆에서 맞았어. 살았다. 제발. 제발! 오, 살았다! 와! 오! 오! 와! 와! 와, 세상 쫄깃하네, 진짜.
친구가 무장은 저렇게 부르면 되냐는데 뭐라고 해야 하죠?
내 잘못 아니야. 당신 잘못이야. 당신이 친구한테 추천해줬으니까. 오케이. 무장 불렀습니다. 내가 유에이비 찍힌단 말이야. 조심해야 돼. 먹고 어디로 갔을까? 건물 안으로? 아, 중속도 너무 느려, 진짜. 유령 친구 같은데, 이거? 아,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야, 미안해. 무서워서 못 가. 어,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탐지 수류탄 집 어디로 나가는데 자꾸? 옥상이다. 어! 와, 씨. 어, 죽었다. 와! 어! 어떻게 이겼어, 이거? <laughs> 아, 마. 사람이 잘 쏴서 그런 겁니다. 사람이 잘 쏴서. 내가 다 잘 쏴서 그런 거야, 잘 쏴서. 어, 사람? 여기 있었는데? 어, 저기 버스 안에 있다, 버스 안에. 그래.
U A V entering the A O.
아까 걔다. 에이, 잡았다. 하나 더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?
Be advised, U A V is bingo fuel. R T B for resupply.
어? 어떻게 이겼어? 나도 몰라. 어떻게 이겼지 나도 몰라. 왜 이긴 거야? 스, 스나 있다. 아, 근데 스나 싸울 수 있어?
싸울 수 있네? 가능해. 근데 근거리에서 모던 파마스를 어떻게 이겼지? 이제 스왑 하나로 못 잡은 건가? 내가 잡았는데 나도 모르겠네. 저쪽에 두 명? 대치 중인가? 확실하겐 모르겠지. 아니 왜 여기 있어 얘는?
Be advised, U A V is bingo fuel. R T B for resupply.
아, 여기 안에 있다. 야, 이거 너무 위험해. 어, 고마워. 위험하지만 위험해서 위험했어. 너무 위험했어. 내 뒤에서 쐈거든? 장전 한번 할까? 장전 한번 할까?
Enemy U A V overhead.
오, 오씨, 중독도 답답해 죽겠네 진짜. <laughs> 쏘다가 내가 화병 나서 죽겠다 야. 사주경계 챙기러 갔다 옵시다. 안 되겠어. 사주경계 있어야 될 것 같아. 아, 좀 많이 위험한데 근데 여기 이 동네. 아, 무서워. 오케이, 주변 없어요. 일단 주변에 뜨는 거 없어. 그것만으로 성공이야. 어, 빨리 빨리 뭐 하는 거야 씨.
Enemy U A V overhead.
됐어. 십 킬까지는 왔어. 일단 여기서부터가 문제야. 더 잡으러 다닐까 아니면은 일 등을 할까. 일단 최대한 돌아다니면서 해보자고. 에라이 씨. <laughs>
Positive I D on the bounty target. Sort them out.
이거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너무 궁금하거든? 어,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. 에, 에. 시체. 어, 어, 야, 너무 세 너무 세. 보이지가 않는데 나는?
Gas is moving in. New safe zone located.
있다.
Enemy precision airstrike. Take cover.
아 이거 근데 너무 총소리 어그로라서. 됐다. 시간 얼마 안 남았다. 뒤로 빠졌나? 얘 뒤로 빠졌다. 그쵸? 나 이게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위험해. 분명 나 잡으러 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. 이거 좌측으로 도는 것 같은데 느낌이? 돈다. 얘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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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 돌면 안 도는 대로. 먹잇감 절대 안 놓치지. 됐다. 오케이! 파마스 자식아, 파마스. 얘도 근데 장갑판 얼마 없을 텐데. 많이 있네. 한번 먹잇감을 물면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. 나 잠깐만, 심박탐지 어디 갔어? 존나 쓰잘데기 없다 진짜. 오, 일단은 일단 안심이야.
Entering the A O.
어, 어, 어.
Be advised,
다시는 모던 파마스를 무시하지 마라. 어? 다시는 모던 파마스를 무시하지 마라. 아 근데 어쩔 수 없어. 나도 푸시가 될 수밖에 없다. 너라도 쫄걸? 이거 쓰면 초대받았어. 이거 초대받으면 나가지지. 까자 이씨. 까자. 까자. <laughs> 자꾸 초대하네. 자리는 망했어. 자리는 일단 망한 상황이거든. 야, 무지성 돌격밖에 답이 없다 이거는. 무인 딱 끼고 무지성 돌격 가자.
U A V entering the A O.
앞에 있다. 근데 앞에 일 층에 있다. 무지성으로. 어? 알피지야? 위랑 아래랑 교전 중? 딱 가려서
Be advised, U A V is bingo fuel. R T B for resupply.
옥상. 아, 존쓰레기 진짜. 씨.
와, 진짜.
Gas is moving in. New safe zone located.
어? 오! 오!
U A V entering the A O. Enemy U A V overhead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여러분이 이렇게 해도 내가 일 등 하면 되잖아. 이번 판 일 등 하면 되잖아. 그치?
Be advised, U A V is bingo fuel. R T B for resupply.
아, 파마스 믿으면 안 돼. 자꾸 왜 자꾸 파마스를 믿냐고! 파마스 믿으면 안 된다고. 브루엔 믿어야 된다고. 내렸는데? 뭐야? 오, 또 달린다, 또 달려. 어휴. 사 주 경기 챙기자. <laughs> 진짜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, 진짜. 브루엔? 파마스. 브루엔. 어, 브루엔이다.
No fucking
야, 답은 브루엔이다. 어. 어, 잠깐만. 올라가나, 위로? 그치? 어, 아, 올라왔어. 아씨. 여기 쳐다볼 때 딱 기절시키고. 스나 같죠? 저거. 집 왼쪽으로.
Enemy team is tracking your position.
아, 아, 고통스럽다, 씨.
Closing in. Relocating the safe zone. U A V entering the A O.
이거 되냐, 이거 근데? 진짜? 뒤치기 한번 가? 아는 거 같지, 이거?
U A V entering the A O.
심박 있는 거 같아. 아, 저 뭐야, 이거? 불안하게. 됐다. 오, 싸움이 안 된다, 싸움이 안 된다. 얘도 차 타러 올 거야, 분명. 차를 안 오는데?
오케이. 와, 이씨 개똥총 진짜. 그나마 불행이 다행이다. 나 사주 경기지 지금. 오케이. 와, 또 십 킬 마법인가? 잠깐 살짝 불안해. 근데 아직 군락은 안 갔으니까 십 킬 마법만 안 걸리면 좋거든요. 일 층에? 일 층에 있어 쟤. 아, 이거 싸움 되냐? 어어, 너무 가까이 간다? 이러면 안 된다? 야, 자리 잡자, 자리 잡자. 안 되겠다. 질질 끌 수 없어. 가다가 스트렐라 맞진 않겠지? 우와! 옥상, 옥상. 옥상에 옥상. 저기 있다, 스나. 아, 저 뭐야, 씨. 어, 잡을 수가 없다, 잡을 수가. 어, 자강두천 이거 뭐야, 씨. 스나 맞고 정밀공수 탁. 아니겠지? 어, 저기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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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기절이야. 그래, 기절이로, 기절로 만족하자. 근데 그 가파가 없네, 가파가. 아, 기절로 만족해야 되나? 장갑바 좀 사올까? 아니야. 아니야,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으아, 씨, 졌다. <laughs> 와, 제발 들어가. 후! 후! 야, 장갑판 사오자. 치트키 쓰고 온다. 기다려라. 다시 간다. 자리가 근데 이거 너무 애매한데. 이거 싸움이 애매한 싸움이 돼요. 이거 이러면. 야, 한 번 더 싸우자.
Final deployment is loading up. Finish the fight. Gas is moving in. New safe zone located.
야, 이겼다. 어? 뭐야, 너 언제 생겼어? 와, <laughs> 쟤도 갔다. <laughs>
Enemy U A V overhead. Enemy dropping into the A O.
어, 잠깐만. Thank you.
아! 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? 야, 쟤 정면에서 또 나왔어, 씨. 와, 나 진짜 어디서 자꾸 돈이 나는 거야? 언제 갔다 왔어, 돈은 또. 어, 쟤 뒤로 빠졌다, 이거. 그치, 뒤로 빠진 거야, 이거. 맞네, 맞네, 맞네. 아까 걔다, 걔다. 자리는 괜찮아. 나쁘지 않아, 자리는. 와, 이거 어떻게 하냐. 십 킬에서 더 이상 넘어가기가 어렵네. 어, 잠깐만. 뒤에 탄이 있는데? 탄! 개꿀. 탄 먹었어, 탄 먹었어. 수급했어. 서클 진짜 좋아. 쟤 잡아? 우와, 잡았다. 아까 걔다. 다섯 명. 아, 내 위치는 일단 다 들켰어. 잠깐만. 이거 탄, 어, 여섯 발 있다. 위치 파악 한번 해보고. 안 지켜. 트럭. 이쪽 라인에 총소리 났거든, 지금? 쟤 하나, 나 하나, 다섯 명, 네 명. 이 쟤를 쏘다가 건너편에 있는 애한테 맞으면? 어? 트럭 두 대, 나 하나, 쟤 하나. 어, 쏘다! 쏘다! 어! 그럼 여기 밑에 하나. 그 친구 같은데, 그러면은? 네 명. 어, 죽었어. 내 밑에 하나 하고, 이쪽 라인에 하나? 저 트럭을 내가 빼서 뺏기 가능? 탄 백이십오 발. 파마스도 탄 있으니까. 어, 있다. 찾았어. 하나, 둘, 셋, 넷. 네 명 다 찾았습니다. 그렇게 트럭 피가 없어, 이거. 잠깐, 차 세 대인데, 이거. 이거 되냐, 이거? <laughs> 눈치 싸움인데, 완전? 어, 뭐야, 이거? 아, 내 차 쏘지마, 내 차 쏘지마. 와, 이거 눈치, 개 눈치 싸움이야, 이거, 진짜. 조졌다. 조졌다, 제발. 어, 지켜준다. 지켜준다. 와, 씨. 와! 야, 이거 씨발 답도 없어, 이거. <laughs> 어떻게 이거 진짜 어떻게 일 등 하냐고, 이거.